마침내 잠재력을 발휘했지만 주전 자리로 가는 길은 여전히 멀고도 험난하다. 기아 타이거즈의 거포 유망주 변우혁 2025 시즌 더 높은 벽을 넘어 출전 기회를 늘릴 수 있을까? 북일고를 졸업한 변우혁은 2019 신인 드래프트에서 1차 지명으로 한화 이글스에 입단했다. 고교 최고의 거포로 평가받으며 제2의 김태균으로 주목받은 그는 큰 기대를 안고 프로 무대에 섰다. 한화의 중심 타자로 활약할 미래의 4번 타자로 기대된 변우혁은 데뷔 시즌인 2019년 29경기에서 타율 0.226, 1홈런, 2타점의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다. 시즌 종료 후 상무에 입대해 병역 문제를 해결한 뒤 복귀한 그는 2022년 21경기에서 타율 0. 262, 3홈런, 8타점을 기록하며 여전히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다. 2022 시즌 종료 후 11월 10일 마무리 캠프 기간 중 1대2 트레이드, 좌우쌍 방향 화살표 한승혁, 장지수를 통해 기아로 이적하며 새로운 전환점을 맞았다. 2023 시즌 전반기 48경기에서 타율은 0.27로 낮았지만 6홈런과 20타점을 기록하며 거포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그러나 제한된 기회 속에서 후반기 35경기에서는 타율 0.22, 1홈런, 4타점으로 다소 부진했던 점이 아쉬움을 남겼다. 입단 동기인 한화의 노시환이 31홈런, 101타점을 기록하며 타격 2관왕에 오른 것과 달리 변우혁은 여전히 유망주이자 백업 선수라는 꼬리표를 떼지 못했다. 프로 입단 6년차가 된 변우혁은 2024 시즌을 퓨처스리그에서 시작했다. 기아 외야진이 포화 상태가 되며 외야수 이우성이 1루수로 전향해 주전 자리를 차지했다. 전반기 동안 이우성이 맹타를 휘두르는 동안 변우혁은 퓨처스리그에서 강력한 활약을 펼쳤다. 5월에 1군으로 승격된 변우혁은 7경기에서 타율 0.316, 19타수 6안타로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였지만 6월 8경기에서는 12타수 1안타로 부진하며 다시 2군으로 내려갔다. 그러나 이우성의 부상으로 약 2주 후 1군에 재콜업된 변우혁은 이번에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후반기 50경기에서 타율 0.309, 5홈런, 18타점을 기록한 변우혁은 2024 시즌을 69경기 타율 0.304, 5홈런, 21타점, OPS 0.839로 마무리하며 기아의 정규리그 우승에 기여했다.
비록 규정 타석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데뷔 이후 첫 3할 타율과 OPS 0.8 이상을 달성하며 자신의 가능성을 충분히 입증했다. 2025 시즌 기아의 주전 1루수를 목표로 했던 변우혁 앞에 새로운 도전이 나타났다. 바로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의 합류다. 기아는 세 시즌 동안 함께했던 소크라테스 브리토 대신 메이저리그에서 통산 88홈런을 기록한 위즈덤을 새로운 외국인 선수로 영입했다. 위즈덤은 메이저리그에서 타율 0.209, 88홈런, 207타점, OPS 0.750을 기록했으며 마이너리그에서는 878경기에서 타율 0.245, 138홈런, 499타점, OPS 0.766의 성적을 남긴 전형적인 거포형 타자다. 우투우타 내야수인 위즈덤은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에서 주로 3루수로 활약했으며 그 다음으로 많이 맡은 포지션은 1루수다. 기아의 3루는 김도영이라는 확고한 주전이 지키고 있기 때문에 위즈덤이 1루수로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 공교롭게도 변우혁의 주 포지션 1루, 3루 과 위즈덤이 겹친다는 점에서 더 많은 출전 시간을 꿈꾸던 변우혁에게 위즈덤의 존재는 큰 장벽이 될 수 있다. 변우혁의 역할은 내년에도 백업에 머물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아직 2025 시즌이 시작되지 않았기에 실망할 필요는 없다. 144경기로 구성된 긴 시즌 동안 주전 선수들의 체력 안배가 필요한 순간에 기회를 얻을 가능성도 있다. 올해처럼 부상으로 공백이 생긴 틈을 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며 출전 기회를 늘릴 수도 있다. 확실한 점은 이번 시즌의 활약으로 변우혁이 백업 선수들 중에서도 우선순위에 올랐다는 것이다. 데뷔 6년차에 1차 지명 당시의 잠재력을 보여준 변우혁이 또 한 번 제한된 기회 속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하며 빛을 발할지 2025 시즌 그의 활약이 주목된다. 누가 빠져도 티가 안 나더라. 흔들릴 뻔했던 기아를 지켜낸 숨은 영웅들. 누구 하나 빠져도 티가 안 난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다. 2024년 통합 우승을 차지한 기아 타이거즈는 2017 시즌 이후 7년 만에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리며 잊지 못할 해를 만들었다. 시즌 초부터 강력한 우승 후보로 손꼽혔던 기아였지만 순탄치 않은 여정도 있었다. 주축 선수들이 빠지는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기세를 이어갔다. 시즌 초반부터 기아는 난관에 부딪혔다. 주장 나성범이 개막 직전 시범 경기 도중 오른쪽 햄스트링을 다치며 이탈한 것이다. 개막 엔트리의 주포 나성범의 이름은 찾아볼 수 없었고 그는 4월 말에야 1군에 복귀했다.
1군에 합류한 후에도 곧바로 정상적인 수비와 플레이를 펼칠 수 없었다. 대타로 시작해 실전 감각을 점차 끌어올리는 과정이 필요했다. 이 공백을 완벽히 메워준 이는 외야 멀티플레이어 이창진이었다. 이창진은 나성범이 빠진 우익수 자리를 잘 채우며 팀의 빈자리를 최소화했다. 3에서 4월 동안 월간 타율 0.250, 71타수 13안타, 4타점, 2도루, OPS 0.708을 기록하며 나성범의 공백을 메운 덕에 기아는 리그 1위로 초여름을 맞이할 수 있었다. 여름이 다가오던 6월 말, 이우성이 허벅지 부상으로 부상자 명단에 올랐다. 부상 전까지 이우성은 75경기에서 타율 0. 317, 278타수 88안타, 8홈런, 46타점, OPS 0.842로 팀의 공격을 이끌었다. 그의 이탈은 타선 약화를 불러올 위기였다. 이때 등장한 인물이 변우혁이었다. 그는 잠재력을 발휘하며 8월 초 이우성이 복구하기 전까지 24경기에서 타율 0.319, 72타수 23안타, 3홈런, 9타점, OPS 0.880으로 맹활약했다. 장타율은 0.500에 달했다. 기아는 이 위기를 극복하며 선두 자리를 굳건히 지켰다. 기아 타격을 이끈 홍세완 코치는 크게 주목받지 못했던 이창진과 변우혁에게 깊은 감사를 전했다. 홍 코치는 누구 하나 빠짐없이 다 잘해줬지만 이창진과 변우혁이 기대 이상으로 해줬다. 시즌 초 성범이가 빠졌을 땐 창진이가, 우성이가 빠졌을 땐 우혁이가 잘 메워줬다. 누가 빠졌어도 티가 안 났다는 건 정말 잘한 것이다. 이런 점이 주목받지 못했던 것 같다고 칭찬했다. 기아는 올해 MVP를 수상한 김도영, 최고령 골든글러브 기록을 세운 최형우, 주포 나성범의 활약으로 큰 성과를 거뒀다. 이와 더불어 자신의 역할을 완벽히 수행한 이창진, 변우혁, 박정우, 한준수, 홍종표 등 백업 선수들의 기여 덕분에 통합 우승을 차지할 수 있었다. 이들은 주전 선수들 못지않게 중요한 역할을 했던 기아의 숨은 영웅들이었다. 초강타자 위즈덤 1루냐, 외야냐, 기아 토종 선수들의 운명이 흔들린다. 위즈덤의 포지션은 1루인가, 외야인가 운명이 요동치는 국내 선수들. 기아 타이거즈가 새로운 외국인 타자의 합류를 앞두고 있다. 기아는 메이저리그에서 88홈런을 기록한 초강타자 패트릭 위즈덤과 계약에 원칙적으로 합의했다. 메디컬 테스트를 통과하면 정식으로 기아의 유니폼을 입게 된다. 3년 동안 활약한 소크라테스와의 이별을 선택한 결과다. 그만큼 기아는 위즈덤 영입에 확신을 가진 모습이다.
물론 KBO 리그 적응과 변화구 공략 능력은 지켜봐야겠지만 파워 면에서는 역대급이라 불릴 만하다. 단지 88홈런을 기록한 통계 때문만은 아니다. 위즈덤의 빅리그 경기 영상을 보면 강한 구위를 가진 투수들을 상대로도 배트 스피드와 손목 힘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이 돋보인다. 특히 인상적인 점은 억지로 당기는 스윙을 하지 않고 타구의 흐름에 맞춰 밀어내며 중견수 펜스나 우중간을 넘어가는 홈런을 자주 만들어낸다는 것이다. 미국 투수들보다 상대적으로 구위가 약한 KBO 리그 투수들을 상대로 위즈덤이 공을 맞히기만 하면 장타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커 보인다. 타격은 4번 자리에서 해결할 수 있지만 문제는 수비 포지션이다. 위즈덤의 주 포지션은 1루로 NC 다이노스의 데이비슨처럼 거포 1루수로 기대할 수 있다.